황성내토의 밤이 되니 월색만 고요히 우호의 푸른 해펄 말하여 주노 날. 아, 외로운 소나기니 홀로 참 못 이뤄 그 슬픈 거래 거래에 말없이 눈물 지네.
오늘 준비한 곡도 굉장히 유명한 노래이기는 한데 제목은 조금 낯선 그런 경우입니다. 천구백삼십삼 년 삼월 신보로 발표된 고성의 밤, 이경설 선생의 노래를 들었습니다. 제목이 고성의 밤으로 되어 있지만은 가사를 보면, 그리고 무엇보다도 노래를 들어보면은 이 노래가 황성의 적, 즉 황성옛터라는 사실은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. 원래 황성옛터, 황성의 적은 천구백삼십이 년 봄에, 그러니까 고성의 밤보다 한 일 년 앞서서 이애리수 선생의 노래로 빅타레코드에서 먼저 발표가 됐죠. 황성옛터가 정말 공전의 히트를 기록하면서 대유행을 했던 것은 잘 알려져 있는 사실인데, 그 흔적이, 이 노래가 얼마나 인기가 있었는지 그 흔적이 이 고성의 밤을 통해서 또 남아있기도 합니다. 경쟁사인 포리돌 레코드에서도 이 노래를 그냥 둘 수는 없다. 아마 그런 판단을 내리고 제목을 살짝 바꾸어서 이경설 선생의 노래로 황성옛터를 발매했던 것 같습니다. 뿐만 아니라 이 황성옛터, 황성의 적은 또 다른 음반 회사에서 음반이 나오기도 했는데요. 지금 보시는 두 음반, 오른쪽에는 아예 제목이 황성의 적으로 표기가 되어 있기도 하고 또 왼쪽에는 전혀 다른 회상이라는 제목으로 표기가 되어 있기도 한데요. 두 곡 다 황성옛터와 같은 멜로디입니다. 뭐 황성의 적은 더 말할 나위가 없겠고 회상이라는 곡도 들어보면은 황성옛터 멜로디에 새로운 가사를 붙여서 만든 곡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빅타에서 처음 발표된 노래가 포리돌에서도 나오고 태평에서도 나오고 이 정도로 많이 한 노래가 돌아다닌 경우는 쉽게 찾을 수가 없는데요. 아직까지 음반사들이 노래에 대한 권리를 확실하게 챙기지는 않았던 시절이라서 가능했던 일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. 천구백삼십삼 년 이후로는 이러한 현상은 이제 거의 나타나지 않게 되죠.
태평레코드는 어떤 상황이었는지 확실하게 알 수 없지만 포리돌 레코드에서 고성의 밤이 발표될 수 있었던 데에는 이분의 역할도 좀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바로 황성 옛터 가사를 쓴 왕평 선생입니다. 왕평 선생은 포리돌 레코드가 등장하기 전에 빅타에서 황성 옛터 노랫말을 쓰기도 했지만 바로 이어서 포리돌 레코드가 영업을 시작할 때 문예부장을 맡으면서 포리돌 레코드의 중핵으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. 뭐 말하자면은 저작권 지분이 최소 절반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왕평 선생이 우리도 한번 이 노래를 음반으로 내보자. 우리한테도 이경설이라는 좋은 가수가 있으니까 조금 편곡을 다듬어서 제목 바꾸면 또 될 거 아니냐. 고성의 밤이 그렇게 나왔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고성의 밤은 발표 일 년 뒤죠. 천구백삼십사 년에 금지곡으로 지정이 되고 맙니다. 당시 신문기사를 보고 계신데요. 경무국 도서과에서는 소리판 세 개를 압수하였다. 키린 회사의 레코드라고 적혀 있는 것은 다 일본 음반입니다. 풍속문란으로 금지가 됐고 또 포리돌 회사의 조선말 소리판 고성의 밤은 치안방해로 십구 일에 각기 행정처분을 하였다 한다. 고성의 밤이 금지되었다는 내용은 이 기사를 통해서만 확인할 수 있는 사실인데요. 정작 이애리수 선생의 황성옛터, 황성의 적은 금지된 흔적이 보이질 않습니다. 그래서 어쩌면은 고성의 밤이 이렇게 음반이 압수된 것이 약간 와전되어서 황성옛터가 금지곡이었다, 뭐 이런 얘기가 유포된 것이 아닌가 추측이 되기도 합니다. 일 년 전에 원작 황성의 적이 먼저 발표되기는 했지만 고성의 밤은 또 그 나름대로의 맛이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이애리수 선생과는 다른 이경설 선생 특유의 가창의 맛이 있겠고요. 또 하나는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은 황성의 적과는 조금 다른 가사 내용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어느 대목이 차이가 있는지 한번 들으면서 확인을 해보시죠. 고성의 밤, 다시 한번 듣겠습니다.
황성내토의 밤이 되니 월색만 고요히 우호의 푸른 해펄 말하여 주는 날. 아, 외로운 저녁에 서울로 잠 못 이뤄. 그 슬픈 거래 거래에 말없이 눈물 지네.